그러면 우리 한번 강건부 퀘스트 한번 해봅시다. 그게 핫하다며? 나 뇌진도 하려고 했는데 뇌진도 할 줄 몰라가지고 일단은 강건부부터 해, 해볼게요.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야. 강건부 퀘스트는 레벨 삼십에서 사십 이상쯤이면 할 수 있다고 하고요. 부여 상곡성이래. 부여 상곡성 혹은 고구려 신성. 상곡성으로 가볼게요. 나는 부여인이니까. 상곡성 좌표는 삼십팔에 칠십이. 어... 자, 여기가 강건부 퀘스트라로 하는 곳이네요. 나무를 하러 오셨소. 이 근처 나무가 많진 않지만 좋은 나무가 많아서 나무하기에 제격이다. 나무꾼치고는 옷차림이 특이하다. 도끼도 들고 오지 않은 것 같다. 잠이 덜 깼냐 병신아. 내 도끼를 주겠다. 요걸로 나무를 베라. 도끼가 있으니 잘 쓰세요. 낮잠이나 잘게요. 나무 열심히 하세요. 이러고 나서 인벤토리에 쇠도끼가 추가됐습니다. 이 상태에서 아이템 창에 그냥 두고 나무를 갖다 패면 된대. 때리다 보면 창이 뜬다는데? 이렇게? 딴 거 가져올까? 딴 거? 대마 혼봉으로 때리니까 좀 그런 것 같다. 내구도 다냐? 음, 내구도 달아요. 존나 웃기네. 대마 혼봉 고쳐줘. 도시검? 도시검이 간지나니까 도시검으로. 음, 강건부가 체력 천 올려주지? 요거 강건부 가지고 있다가 전사 키울 때 껴야겠다. 그리고 그냥 존나 때리면 된다고? 야, 이 지랄을 계속하고 있어야 된다고? 그러면은 뭐가 떠? 새 채널에 가서 해야 된다고? 그러면 상대적으로 인원수가 적은 채널에 가야 되네? 채널이, 채널에 인원수가 적으니까 늦게 만들어진 채널이겠지? 써줘. 안녕하세요? <laughs> 아, 씹! 여기도 사람 있네. 나무로 존나 패! 존나 패! 야, 이 지랄을 계속하고 있으면 돼? 그냥 존나 잠수 타면 되나? 동전 어딨냐? 야, 하다하다 내가 여기서 돈꼽을 하게 되네. 자, 요거 가지고 꽂겠습니다. 야, 요 상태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? 나 한숨 자고 오면 되냐? 이 소리 듣고 있어야 돼. 야, 소리 꺼, 소리 꺼. 완벽하다. 요렇게 두고 있으면 언젠가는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. <laughs> 야, 이 지랄 왜 해야 돼? 강건부 퀘스트 할 때 나무를 때리잖아요. 뭐 메시지 같은 게 나온다고는 하는데 그 메시지가 나오는 기준이 저 나무가 피격을 당해야 나랑 좀 상호작용이, 상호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스가 나면은 어, 상호작용 자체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뭐가 새 나무인지 어떻게 알아? 내가 새 나무인지 내가 어떻게 암? 안 되는데? 새 나무를 찾아야 된다고? 그러면 진짜 새 채널을 찾아야 돼? 근데 이거 새 채널이 안 생길 각인데? 새 채널이 생기려면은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. 그러니까 뭘 해야 되냐면은 하염없이 지금 이 지랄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정보는 알았으니까 다음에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. 존나 이상하네.
A few moments later.
어, 반갑습니다. 일곱 시쯤에 migration이 진행이 되었고 새로 만들어진 채널에 바로 와가지고 상곡석 서쪽에서 어, 바로 젠된 나무를 한 대 톡 때렸거든요. 그러더니 점점점 하면서 이제 여기에 텍스트가 뿅뿅뿅 나오고 그 산신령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이게 니 도끼냐 니 도끼냐 이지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 도끼는 뭐 다른 도끼도 아니고 쇠도끼다, 은도끼도 아니고 금도끼도 아니고 쇠도끼다 하니까 정성이 갸륵하니 저에게 강건부라는 아이템을 주었습니다. 지금 늦게 온 후발 유저분들이 계속 때리고 있는데 이거 지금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. 우리 시청자들이 말해준 그 정보가 맞았습니다. 채널이 막 생성된 첫 나무만 어, 퀘스트를 완료해 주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강건부 퀘스트를 하시는 분들은 그 점을 알아두시고 시간 낭비를 하지 않게끔 강건부 퀘스트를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좋겠다는 게 아니라요. 그랬으면은 좋겠다 이거죠. 내 바람이라 이거지. 내 영상을 봐주는 사람인데 어, 시간 낭비를 하면 안 되잖아. 그치? 아무튼 저는 강건부를 얻었습니다. 강건부 퀘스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, 여기서 마치지 말고 강건부는 체력치 상승 천, 힘 상승 오, 민첩성 상승 오까지 해가지고 삼십 레벨 이상의 모든 유저들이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이렇게 착용을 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건 액세서리 탭에 들어가기 때문에 강건부라고 보조 탭에 들어가죠. 이거는 반지가 아니라 보조 탭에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